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음이라. 역대상 오 장 이십이 절. 주 예수의 깃발 아래서 싸우는 전사 여러분, 거룩한 기쁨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잘 보십시오. 만일 그 전쟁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라면 옛날과 마찬가지로 지금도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여기서 루벤 자손과 갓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 싸움에 익숙한 자로 모인 자는 겨우 사만 오천 명 가량이었습니다. 그런데 하갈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십만 명을 살육했으니 이는 저희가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숫자가 많다고 구원하시는 것도 아니요, 숫자가 적다고 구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싸울 사람이 조금밖에 없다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갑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의 대장되어 우리와 함께 싸우실 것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울 때 방패나 검이나 화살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무기가 자기들의 승리를 보장해 줄 것으로 믿지도 않았습니다. 따라서 우리 역시 쓸만한 도구는 모두 다 사용하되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해야 합니다. 여호와가 그의 백성들의 방패요 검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이처럼 대성공을 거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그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자신의 안팎에 있는 죄, 교리적인 오류나 관행상의 오류, 높은 곳이나 낮은 곳에 있는 영적인 악함, 마귀 및 그의 일당들, 이런 것들과 싸울 때 여러분은 사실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절대 패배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절대 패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적군 숫자가 많다고 해서 겁먹지 마십시오. 어렵거나 불가능해 보인다고 해서 움츠러들지 마십시오. 부상을 당하거나 죽을까봐 꽁무니를 빼지 마십시오. 성령의 날선 검을 가지고 원수를 때려 눕히십시오. 그러면 살육당한 자들의 시체가 쌓일 것입니다. 그 전쟁은 여호와의 전쟁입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그의 원수들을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튼튼한 발과 강한 손과 담대한 가슴과 불타는 열심을 가지고 싸움에 임하십시오. 그러면 악한 무리들이 회오리 바람에 날아가는 겨처럼 도망칠 것입니다. 일어서라. 예수님을 위해 일어서라. 이 싸움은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오늘은 전쟁의 소리로 시끄럽지만 내일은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다. 이긴 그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질 것이다. 영광의 왕과 함께 영원히 다스리게 될 것이다.